안녕하세요. 오늘은 블로핀 거래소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블로핀 거래소는 굉장히 보안이 좋고 수수료가 저렴하기로 유명한데요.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로만 가입을 해주시게 되면 할인받은 수수료로 더 많이 할인받으실 수가 있으니까 참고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이 링크로 가입해야 처음 가입하고 입금하실 때 추가적으로 테더 쿠폰을 지급받을 수가 있고요. 또한 거래량에 따른 추가금 지급도 진행되고 있으니까 꼭 이 링크로 가입을 해주세요. 그러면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 타고 회원가입 창으로 넘어오셨다면 이메일과 핸드폰 번호 중에 편하신 거 선택해서 회원가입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 저는 이메일 기준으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이메일을 입력을 해주시고 비밀번호는 한 개의 대문자와 소문자, 숫자를 모두 포함하고 있는 여덟 자리 이상이어야 패스워드로 설정하실 수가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완료해 주셨다면 아래 체크박스 체크해 주신 다음에 Sign up 버튼 눌러주시고 이메일로 오는 코드까지 입력을 해주시면 회원가입은 완료가 되었고요. 케이와이씨 인증과 보안 인증은 어플리케이션 다운로드 받아서 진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블로핀 어플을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접속해서 이메일이나 핸드폰으로 로그인을 진행을 해주세요. 퍼즐 당겨서 맞춰주시고 이메일로 오는 코드 확인해서 로그인을 해주시고요. 좌측 상단에 블로핀 로고 눌러주시고 Identification 눌러주신 다음에 두 번째 있는 걸로 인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우스 코리아 확인해주신 다음에 저는 운전면허증으로 진행을 해볼 텐데 사진을 촬영을 해주셔야 합니다. 신분증의 앞면부터 사진을 찍고 Document is readable 눌러주시고요. 신분증의 뒷면도 앞에서 하셨던 걸 그대로 반복을 해주세요. 그런 다음에 셀카 인증은 프레임에 맞춰서 찍어주시면 되겠고요. 케이와이씨 인증 끝났으니 이제 보안 인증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상단에 있는 시큐리티 눌러서 구글 Authenticator 눌러주신 다음에 나오는 코드를 복사해 주시고 구글 오티피를 다운로드 받아서 접속해 주시고요. 우측 하단에 플러스 버튼 설정 키 입력 눌러주시고 계정에는 블로핀, 키에는 아까 복사했던 것을 붙여넣기 해주시면 코드가 생성이 되는데 이 코드를 다시 돌아와서 구글 적혀있는 곳에 입력을 해주시고 이메일이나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까지 입력을 해주시게 되면 보안 인증까지 마무리가 되었고요. 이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블로핀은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를 지원해주고 있지 않습니다. 블로핀 거래소는 입금할 때 국내 거래소가 아닌 해외 거래소에서 코인을 보내주어야 하는데요. 비트겟 거래소를 활용해서 입금을 시켜주도록 할 텐데 우측 상단에 있는 에셋 버튼 눌러주시고요. Deposit 눌러주시게 되면 이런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상단에 있는 유에스디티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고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티알씨 이십으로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바로 밑에 있는 이 주소를 우측에 있는 카피 버튼 눌러서 복사해 주시게 되면 지갑 주소가 복사가 되고요. 저는 비트겟으로 다시 넘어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비트겟에서 우측 상단에 지갑 모양 눌러주시고 Withdraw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상단에는 유에스디티, 하단에는 티알씨 이십으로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바로 밑에 지갑 주소를 입력을 해주실 수 있는 화면이 나오는데 여기에 블로핀의 지갑 주소를 입력을 해주시고 넥스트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출금 수량을 설정을 해주셔야 하는데 저는 All 버튼 눌러서 최대로 설정을 해서 Withdraw 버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오티피 코드와 핸드폰 혹은 이메일로 오는 코드 입력해서 출금 완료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이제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뒤에 블로핀 확인해 주시게 되면 제대로 입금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을 해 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면 이 입금받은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겨 주셔야 하는데 좌측 상단에 있는 퓨처 눌러서 다시 한번 퓨처 눌러주시게 되면 선물 거래 창으로 이동을 해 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우측 상단에 있는 Available 옆에 이 화살표 모양을 눌러주시고요. From Funding에서 to Future로 설정이 되어 있다면 코인만 유에스디티로 설정을 해주시고요. 수량 같은 경우에는 우측에 있는 All 버튼 눌러서 최대로 설정을 해주신 다음에 하단에 있는 컨펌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전송이 완료가 되게 됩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테더로 옮겨주셨다면 선물 매매를 진행을 해주도록 할 텐데요. 차트를 설정하는 방법부터 알려주도록 할게요. 좌측에 보시면 큰 화면으로 차트가 나오게 되고요. 좌측 상단에 있는 이 코인 이름을 눌러서 원하시는 코인을 선택을 해서 거래를 진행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하단에 보시면 차트의 시간 프레임을 원하시는 걸로 설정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우측에 있는 이 그래프 모양을 눌러서 여러가지 보조지표를 추가를 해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 검색창에 볼륨, 알에스아이, 볼린저 밴드, 이동평균선인 Moving Average로 추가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좌측에 있는 도구들 중에서는 추세선이 가장 많이 쓰이기 때문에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가장 상단에 있는 이 선 모양을 눌러서 차트의 고점이나 저점끼리 마우스로 연결해 주시게 되면 추세선이 세팅이 되는 것을 확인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없애고 싶으시다면 추이동 버튼을 눌러서 제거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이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도록 할게요. 우선 마진 모드부터 설정을 해주셔야 하는데 우측 상단에 있는 크로스 혹은 isolated라고 되어 있는 부분부터 눌러주시고요. 둘 중에 하나로 선택을 해주셔야 하는데 크로스는 교차 마진으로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해서 거래하는 방식이고요. isolated는 격리 마진으로 매수한 투자금만 청산 시에 사라지는 방식을 의미합니다. 크로스는 위험한 거, isolated는 안전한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 마진 모드 우측에는 레버리지를 설정해 주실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클릭해서 너무 높은 고배율의 레버리지는 청산당할 위험이 크니까 열 배에서 스무 배 사이로 설정해서 거래하시는 것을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limit과 마켓 중에 선택을 해주셔야 하는데 limit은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에 포지션 진입하는 것이고요. 마켓은 현재 시장 가격에 바로 포지션 진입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는 마켓 시장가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도록 할 거고요. 하단에 있는 이 네모를 움직여서 비중부터 설정을 해주시고 상승을 롱, 하락을 숏 눌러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하단에 포지션 상태창이 나오게 되는 것을 확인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Average price는 저희가 진입한 평균 가격대를 의미하고 마켓 프라이스는 현재 시장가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liq price 같은 경우에 여기에 코인이 도달하게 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우측에 있는 티피에스엘 밑에 플러스 모양을 눌러서 손절가부터 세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는 익절가, 하단에는 손절가, 원하는 가격을 직접 설정을 해서 익절가와 손절가부터 세팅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이런 식으로 청산 가격에 도달하기 전에 리스크를 관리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좌측에 있는 이 박스에다가 원하시는 수량과 금액을 적어서 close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지정가로 포지션을 종료해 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우측에 있는 close all 버튼 눌러서 시장가로 바로 거래를 종료해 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 저는 지금 당장 포지션 종료하기 위해서 close all 버튼 눌러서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다른 코인도 똑같이 거래를 진행을 해주시면 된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저희가 배운 방식으로 백만 원으로 거래를 시작을 해서 삼백육십오 일 일 년 동안 하루에 이 퍼센트의 수익을 꾸준하게 기록을 하게 된다면 일 년 뒤에 십삼억 칠천만 원이라는 정말 어마무시한 수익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하지만 거기서 발생하는 수수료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 수수료를 최대한 아끼기 위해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링크로 가입을 해주셔야 최대한 수수료 할인 혜택 받으시면서 거래하실 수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